어, 이천이십이 년 자, 시월 이십구 번 미적분, 아, 뭐 요런 문제입니다. 간략하게 적어놨어요. 자, 이거 되고 P가 어, 비오, 비오피 요게 세타고 비오큐 요게 우리 이 세타랍니다. 그럼 요것도 당연히 세타 되겠죠. 그죠? 어. 자, 그러면 요게 우리가 G세타고 요게 F세타인데, 어, F세타분의 G세타 넓이가 극한값이 A 값이랍니다. 그럼 팔십 에이 값을 구하라. 뭐 구해주죠. 뭐. 어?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요거는, 어, 보조선 요래 끄어봅시다. 알겠습니까? 어, 그 다음에 에이비와 이 반지름 일이에요. 알겠지? 어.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에이비와 비큐는 서로 평행합니다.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자, 요거 호, 어, 비큐의 길이와 맞나? 어, 이게 비큐 맞나? 이거 알이네, 그치? 어. 에이비와 알큐, 알큐가 서로 평행합니다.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비큐와 호 비큐와 에이알이 서로 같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요게 중심각 이 세타 이래 되겠지, 그치? 맞나? 어. 자, 그러면 음, 요 각은 뭡니까? 파이 마이너스 사 세타 이래 되겠지, 그치? 맞나요? 어. 그 다음에 아는 거 다 적어보지 뭐. 어? 요거 우리가 한 변의 길이가 일이니까 요거 반지름끼리 서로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 그죠? 그 다음에 요게 호 에이알에 대한 중심각이 이 세타니까 원주각은 뭡니까? 세타 되겠네, 그치? 맞나? 그럼 요것도 이등변이니까 세타 뭐 이래 되겠습니다. 알겠지? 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 넓이부터 구하지 뭐. 요 넓이. 어, 요 넓이는 어떻게 돼요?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죠? 맞나? 반지름 일, 일의 제곱 곱하기 이 세타. 그래서 요거는 세타 됩니다. 알겠습니까? 어, 요 부분 세타고. 자, 요 부분을 좀 더 해줘야 되겠어. 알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는 일이고 내가 요 길이를 구하고 싶단 말이야. 오티의 길이. 그래서 요 각은 얼마입니까? 요 각은, 어, 요 각은, 어, 이 세타고 파이 마이너스 사 세타니까 요건 삼 세타 됩니다. 알겠지? 어, 그래서 자, 그러면 사인 정리를 써보니까, 써보니까, 음, 음, 사인 세타분의 오티는 맞나? 어, 이거는 <clears throat> 요각 사인, 어, 삼 세타분의 맞나? 반지름 일 이래 되겠지, 그치? 그래서 오티는, 어, 사인 삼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래 됩니다. 알겠습니까? 어, 그래서 F세타는, F세타는 어떻게 돼요? 어, 세타 플러스, 그죠? 반지름 얼, 아, 이분의 일 맞나? 어, 한 변의 길이 어, 어, 일 곱하기 오티. 오티가 뭡니까? 사인 삼 세타분의 어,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이값, 사이값이 사인 어, 파이 마이너스 사 세타 이래 되겠죠. 그죠? 맞나? 어. 자, 그럼 또 G세타를 구하지 뭐. G세타. 자, 요거 O, 오피큐, 오피큐의 어, 호의, 어, 뭐, 부채꼴 넓이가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알 제곱 세타니까, 어, 요거는 이 세타, 이분의 세타에서, 어, 요 부분의 넓이를 빼줘야 되겠어, 내가. 어. 요 부분의 넓이를 빼주고 싶네, 그치? 어, 그러면 이제 오티는 하나 구했고, 오에스를 구해줘야 되겠어. 알겠지? 오에스. 어, 오에스는 <clears throat> 요 길이는 요게 우리 세타고 세타고 하니까 요거 이등변이잖아, 그치? 요 수선 내려오니까 요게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그죠? 맞나? 어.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뭡니까? 오에스분의, 맞나? 이분의 일 이래 되겠지. 그래서 오에스는 어떻게 돼요? 어. 이 코사인 세타분의 일 이래 되겠네, 그치? 어. 그래서 G세타, 자, G세타. G세타는 어떻게 된다고? 어, 이분의 세타에서, 맞나? 어, 요 넓이 빼주면 되겠지. 이분의 일, 맞나? 어, 오티, 오티가 뭡니까? 어, 사인 삼 세타분의 사인 세타 곱하기 오에스 이 코사인 세타분의 일 사이값 사인 세타 이래 되겠네, 그죠? 맞나? 어. 자, limit 세타가, 자, 요거 어, 요거 마침 적, 적어 있으니까, 어, 적기가 있으니까 요거 바로 합시다. 자, 요거 G세타, 어, G세타. 어, limit 세타가 영보다 큰 값에서 갈 때 F세타. limit 세타가 영보다 큰 값에서 갈 때 F세타. F세타는 어떻게 돼요? 세타 플러스 이분의 일 사인 삼 세타분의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파이 마이너스 사 세타는 그냥 사인 사 세타 이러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세타로 나누니까 뭡니까? 이분의 일 맞나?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요게 뭡니까? 삼분의 일 되죠, 그죠? 요거는 코사인 세타 제로 가니까 이분의 일, 그지? 어. 얘는 일 맞나? 요거는 일 플러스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얘는 뭡니까? 사로 가겠지, 그지? 맞나요? 어. 그래서 날라가고, 자, 요게 우리가 <clears throat> 일 플러스 삼분의 이, 삼분의 오 이래 될 거고, 이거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그죠? 요거는 십이분의 얼마입니까? 육에서 일 빼니까 오, 그죠? 날라가고, 십이분의 삼, 요거는 어, 사분의 일이네, 그지? 요게 A네. 어, 그래서 팔십 에이는, 팔십 에이, 아이고, 팔십 에이는 팔십 곱하기 어, 사분의 일, 그죠? 어, 그래서 이십. 답은 이십. 가 되겠죠. 아니? 어. 뭐, 제일 하여튼 간단하게 풀었어요. 아니? 어. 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합니다.